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게스 신상 청바지로 멋을 더하세요. 슬림, 테이퍼드 핏으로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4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백화점 정품 게스 남성 청바지 23% 할인. 슬림핏 다크블루 데님으로 시원하고 멋스러운 여름을 완성하세요. 저온스 소재와 스판으로 편안함까지 더했습니다. 3위입니다. 백화점 정품 게스 청바지 슬림핏으로 멋을 더하고 다크블루 컬러로 세련됨까지 23% 할인된 가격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게스 정품 청바지로 시원한 여름 스타일 완성. 얇고 편안한 스판 소재, 멋스러운 중청 컬러가 돋보입니다. 슬림핏으로 세련된 실루엣을 연출하고 할인 혜택으로 합리적인 쇼핑 기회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스타일리시한 게스 청바지로 멋을 더해보세요. 백화점 정품 퀄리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